오늘은 처음으로 쿠키를 구워봅니다.
나도 저울 사야겠다. 머리를 쓰면 되지.
우선 버터 150g을 잘라줍니다. 저는 실온에 꺼내두는 걸 까먹어서 전자레인지에 조금씩 돌려서 버터를 녹여줬어요.
이걸 언제 쓰라는 거야? 이걸로 구워주라는 건가? 이거 렌지에 돌릴까? 그냥 조금씩? 세기가?
잘 풀어진 버터에 슈가 파우더를 넣어줍니다. 거품기는 처음 써봤는데 무척 세더라고요.
마요네즈처럼 됐는데. 슈가 파우더 100g짜리거든? 이거 다 날라갈 것 같은데?
이제 슈가 파우더와 버터를 섞어줍니다.
해볼까? 우와!
저는 <laughs> 숟가락으로 섞어줬어요.
와, 예쁘다, 근데. <laughs>
계란 하나를 풀어준 다음 잘 섞고 박력분을 넣어 11자를 그리며 섞어줍니다. 저는 바닐라 향이 나는 가루도 같이 넣어줬어요.
11자가.
이건 취향에 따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 이거 볼이 너무 작아.
볼은 큰 걸 선택하세요. 어느 정도 반죽이 되었나 싶으면 반죽을 봉지에 담아 1시간 정도 냉장고 안에서 휴지시켜줍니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양이 엄청 많아졌죠? <laughs> 좀.
이제 반죽을 밀대로 잘 펴준 다음 쿠키 틀을 이용해서 쿠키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조금 질구나. 귀엽다.
저는 반죽을 너무 질게 만들어서 쿠키를 만들 때 애를 좀 먹었어요. 꼭 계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설탕을 넣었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설탕? 일단 1차로 한번 구워봐.
이제 쿠키를 종이 호일에 올리고 에어프라이어 160도에 13분 돌려줍니다.
접시에다 놓고.
짜잔!
근데 이거 용량이 없어.
완성! 이건 두 번째, 이건 세 번째 쿠키예요. 확실히 차가운 곳에 넣었다가 구워주니까 예쁘게 나왔어요.
할만해.
남자친구도 먹을 만은 하대.
응.
아빠가 말을 잃었어 이랬더니 그 정도는 아닌데. 이거 먹어보자 엄마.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아니 그때 가서 먹고 싶어서 갔는데 문 닫아가지고 못 샀거든.
어. 응.
커피 내려오는 소리 쪼르르까지 <laughs> 너무 귀여웠죠. 커피를 찬양하는 커피 love song.
우와. 우와.
너 많이 갖고 와, 여보.
그래서
우리 식구니까 많이 줘야지. 음.
국물 먹어봐, 자기야. 국물 먹어봐.
왜 이렇게 달아? 냄새 대박.
바로 저거 Vlog 써야 되겠다 여기. 아.
쓸모없는 거 산다고 할까. 그래서 두 개만 샀어. 맛있다. 책을 샀어요. 두둔둔 두둔둔 두둔. 오, 여기 서명. 뭐야, 이거 진짜 한 건가 봐. 그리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베이킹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어서 저울을 샀어요. 단위는 0.1g까지 측정이 가능해요. 이거 너무 무거운가? 오, 그램 932.7g. <laughs> 좀 전에 사온 건데 이런 게 자꾸 사고 싶어가지고 주워 모으고 있어요. 짠! 예쁘죠? 이것은 남자친구한테 받은 외장하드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해서 이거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드라이버로 이거 빼야 되나 보다. 이거를 풀러서 넣는 거겠죠? 분리. 짠! 완성!
떡갈비 갖다 그냥 먹으라고.
너무 많다.
내가 돈으로 줄게.
아니,
우후.
어떻게 먹냐? 엄마랑 아빠랑 챙겨 먹고.
맛있어?
춘장으로 한 거야?
네가 만들어놓은 춘장.
계란 후라이 진짜 잘했다.
계란 후라이 맛있네.
그치? 어떻게 이렇게 잘했어, 계란 후라이를?
전문가잖아.
엄마가 이걸 갖다 주셨어요. 라이온. 얘만 두 개다.
됐어, 지금이야.
이번 요리는 짬뽕이에요. 재료는 준비할 수 있는 만큼 취향에 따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기름을 충분히 넣고 파, 고추, 다진 마늘을 볶은 다음 준비한 재료를 넣어줍니다. 저는 새우랑 오징어 같이 볶아줬어요.
센 불? 중불? 센 불?
센 불에요.
이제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아, 색깔이. 이거
넣어준 재료들이 익으면 양파, 양배추, 당근, 애호박 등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줍니다. 이제 소금과 고춧가루, 간장, 굴소스, 후추 등으로 양념을 해줍니다. 저는 깜빡하고 당근을 이제야 넣었어요. 양념은 중간중간 간을 보시면서 입맛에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
좀 덜어놓자.
이제 물을 넣고 끓여줍니다.
아, 이거 안 넣었다.
청경채를 마지막에 넣었는데 순서는 선택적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에 넣는 거 아니야?
이거 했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우삼겹과 홍합을 넣고 한 소끔 끓여줍니다.
너무 많은가?
차돌박이보다 우삼겹이 조금 더 담백한 맛이더라고요. 이제 밥이랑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이마트 계열이랑 똑같이 일찍 닫지 않을까?
날씨 너무 좋은데?
너무너무 좋아요. 이럴 때 이제 곰팡이 난 거 이렇게 싹 말리고.
사람들 밖에 많이 나가겠는데 오늘?
그렇게 많은데? 이 맛있는 거.
어떡해.
밥 먹고 드라이브 갔다 오는데? 상추 가져가 말려. 누가 그래?
윤성이가.
그러면 말만 하면 나오는 줄 알아.
그게 떡이네. 지금 너도 되는데.
아, 지금
면을
그리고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지금 다 불었어.
갖다 놔.
꺼, 빨리.
떡이 안 익었을 거야, 너.
아, 떡 금방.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래, 하늘 보러 온 거잖아.
맞아. 아, 나 운동 부족이라서 걸으려고 한 거였어, 사실.
그럼.
어, 이제 전기줄도 안 보여. 이거 봐봐. 어때?
아주 이뻐.
그치?
또로론. 그럼.
오, 좋다.
바보였다.
초점이 안 잡.